네, 먼저 저희 전국남전도연합회 제사십삼 회기 육 차 헌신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송정중앙교회에서 드리게 하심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장소와 귀한 식사를 제공해 주신 송정중앙교회 당회장 목사님, 김정열 담임 목사님과 당회, 그리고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 우리 그 모든 순서자분들이 귀한 그, 어, 헌신을 해주셨는데요. 어, 호남 지역 남전도연합회장 한태목 장로님, 전북 지역 남전도연합회 우국경 장로님, 그리고 우리 전국남전도연합회 부회장 김근택 장로님, 그리고, 어, 광주 전남 지역 남전도연합회장 우리 이선희 장로님께서, 어, 수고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아말렉 전쟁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라는 귀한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 전해주신 우리 김정일 목사님께 예, 감사를 드립니다. 축도까지도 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 샤론 앙상블 예, 감사드리고요. 우리 그 임마누엘 찬양대 귀한 찬양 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어서 광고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아, 유월 팔일 날 돌아오는 토요일입니다. 저희 전국남전도연합회가 주최하는 논산 육군훈련소 연무대 군인교회에서 진중세례식이 있습니다. 우리, 어, 지금 현재 약 백 명에 가까운 목사님과, 어, 장로님들 그리고 봉사자분들까지 합하면 약 한 사백 명의 참여자가 이렇게 오시는데, 우리 그 젊은 청년들이 세례를 받는데 이번에는, 어, 예상 인원이 약 이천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삼천 명 사이로 저희가 보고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다른가 봐요. 그래서 저희들이 예, 굉장히 많은 인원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많은 참여가 필요로 하는데요. 저희가 현재 약 백 조 정도, 그러니까 백 명 이상의 목사님이 예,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기도와, 어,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어, 예배 후에는요, 어, 저희 우리 남전도 회원들 전부와 우리 그 송정중앙교회 장로님들과 우리 남전도 회원들 모든 분들께 단체 촬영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팔월 삼십일일 날에는 호남지역 남전도연합회가 주최하는 정읍의 실내체육관에서, 어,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궐기대회 및 체육대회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도 우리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서, 어, 정말 이 나라가 악법으로 인해 가지고 예, 그 영향이 우리, 예, 우리 기독교 교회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참여를 많이 해주셔야만이, 아, 이런 것을 가-, 감히 그 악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함부로 행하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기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